구원에 이르는 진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찾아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공부해서 찾을 필요가 없어요. 수고할 필요가 없어요. 구원의 진리가 우리 가운데 이미 있어요. 하나님께서 선물하셨어요. 우리가 보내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니고 요청한 것도 아니고 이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신지라 우리를 불쌍히 여겨 구원하시려고 직접 내려오셨어요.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가까이 계세요. 우리의 입에 계시고 우리의 마음에 이 복음이 들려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원에 이르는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여러분의 생명의 주인, 삶의 주인으로 온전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가운데 가까이 있는 이 구원의 진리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까요? 첫째로 우리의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입을 열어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찬양과 경배와 예배를 받으실 유일하신 분이심을 여러분의 입을 열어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못하실 일이 없고 모르는 것이 없으시며 저와 여러분을 저와 여러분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온전히 믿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한 우리의 구원의 조건이 무엇일까요? 둘째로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그를 믿는 자 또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처럼 부활하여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며 예수님 재림하실 때 우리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며 함께 살 것을 믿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러한 구원의 진리를 설명한 이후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된 사도 바울은 한 문장으로 이 구원에 이르는 진리를 정리해버려요. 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의는 구원 혹은 하나님의 의를 말해요. 이 구원의 진리를 꼭 믿고 의지하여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 단 한 분도 천국에 못 들어갈 자가 없기를, 모두가 다 구원받고 영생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